자, 오른쪽 표에서 가로에 있는 세 수의 곱이 모두 같을 때, 그랬을 때 세 수의 곱이 모두 같을 때 A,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가로, 세로 대각선이 모두 다 같아야 되는데 여기에서 우선은 대각선에 완벽한 숫자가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맞지? 대각선에 완벽하게 숫자가 다 나와 있다. 자, 그러면 우선 대각선부터 다 곱하면 16은 2의 4제곱, 그 다음에 32는 2의 5제곱, 그 다음에 2의 6제곱이 있다. 그럼 이렇게 대각선으로 다 곱해버리면 얼마가 된다? 2의 6제곱, 5제곱, 4제곱이니까 15제곱이 되지, 맞지? 그래서 2의 이제 15제곱이 바로 기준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A는 어떻게 된다? 7, 6 더하면 13이다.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수는 2의 몇 제곱? 2의 13이니까 2의 제곱이 와야 될 겁니다. 맞지? 그래서 A는 2의 제곱이 와야 되고, 자, 그러면 여기에 2의 제곱이 왔으면 얘랑 얘랑 더하면 뭐가 된다? 얘랑 얘랑 더하면 2의 6제곱이 되지, 맞지? 2의 6제곱이 되기 때문에 B는 어떻게 된다? B는 6제곱이니까 얼마가 필요하다? 15가 되기 위해서는 B가 9제곱이 필요하지, 맞지? 그래서 B는 2의 9제곱이 될 겁니다. 그래서 A는 2의 제곱, B는 2의 9제곱. 자, 그 다음에 190번으로 넘어가자. 자, 다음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이 식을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자, 25는 5의 제곱이다. 5의 제곱. 거기에 2x 빼기 1제곱이 있고, 그 다음에 얘는 5의 x 더하기 4가 됩니다. 그러면 지수는 지수끼리 곱할 수가 있다. 그러면 5에 이렇게 곱하면 4x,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가 되겠다. 그 다음에 여기는 5에 x 더하기 4가 된다. 그러면 이 지수랑 이 지수랑 같아야 되겠다. 밑이 똑같으니까. 그러면 4x 마이너스 2와 x 더하기 4가 같아야 되고, 넘어가면 3x가 6이 돼서 x 값은 뭐가 된다? 2가 될 겁니다. 그 다음 91번 봅시다. 91번으로 가자. 자, A, B, C의 대소를 비교하라고 했습니다. 자, A는 2의 50제곱, 3의 40제곱, 6의 20제곱이다. 자, 그랬을 때 얘를 우선 지수를 똑같게 만들거나 밑을 똑같이 만들어야 되는데 이 문제는 지수를 똑같이 만들면 되겠다. 자, 2의 5제곱에 그 다음에 10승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A는 맞지? 5, 10. 그 다음에 B는 2의 4제곱, 3의 4제곱에 10승으로 바꿀 수가 있다. 그 다음에 6은 6의 제곱에 10승으로 바꿀 수 있다. 자, 그러면 얘들을 다 정리하면 2의 5제곱은 32의 10제곱, 그 다음에 3의 4제곱은 81입니다. 81의 10제곱, 그 다음에 얘는 36의 10제곱이 됐다. 맞지? 그러면 지수가 통일이 됐으니까 밑이 가장 큰 수가 클 거다. 맞지? 그러면 가장 큰 수는 B가 될 거고, 그 다음이 C, 그 다음에 A가 제일 작을 겁니다. 자, 192번 마찬가지로 다음 네 수를 작은 순서대로 나열하라고 했습니다. 자, 다음 네 수를 작은 순서대로 나열하려면 우선 밑을 통일하거나 지수를 통일해야 되는데 대부분 문제가 지수를 통일을 해야 됩니다. 보니까 전부 다 10의 배수지 맞지? 자, 그러면 10으로 표현을 합시다. 자, 그러면 얘는 3의 5제곱에 10승이 되고, 얘는 5의 4제곱에 10승, 얘는 10의 세제곱에 10승, 얘는 500의 10승 이렇게 됐습니다. 한 번 더 정리하면 3의 5제곱은 3의 4제곱이 81이니까 3을 곱해버리면 243이 됩니다. 243의 10제곱, 5의 4제곱은 625지. 25 곱하기 25니까 625의 10제곱, 얘는 1000의 10제곱, 500의 10제곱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작은 순서부터 나열하라고 했으니까 얘다 맞지? 답을 적을 때는 원래 있던 수식으로 적어줘야 된다. 그래서 가장 작은 수는 뭐가 된다? 3의 50제곱. 그 다음에 작은 수는 이 수가 더 작다 맞지? 그래서 500의 10제곱. 그 다음 이 수가 작다 맞지? 그러면 원래 있던 식 5의 40제곱으로 표현하고 가장 큰 게 바로 10의 30제곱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193번. 자, 다음 중 가장 큰 수는 했다. 자, 다음 중 가장 큰 수는 6의 40제곱, 25의 20제곱, 36의 19제곱, 그 다음에 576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우선은 통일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됩니다. 자, 우선은 6의 40제곱은 뭐 그대로 우선 놔두고, 지금 얘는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5의 제곱에 20제곱이 된다 맞지? 됐습니까? 그래서 얘는 5의 40제곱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6의 제곱에 19제곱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수는 6의 38제곱이 되겠다. 그 다음 576의 576은 얘가 제곱수인데 576 24 곱하기 24면 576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수는 576은 24의 제곱에 10제곱이 되고 그러면 24의 20제곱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수는 125는 5의 세제곱이다. 그럼 5의 세제곱에 13제곱이 되고 5의 39제곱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지금 정리를 했는데, 자, 여기에서 가장 큰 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자, 하나씩 정리를 하가자. 자, 우선은 40제곱이 있는 애를 비교를 하니까 우선은 6의 40제곱이 이겼어, 맞지? 5의 40제곱보다는 6의 40제곱이 이겼어. 그러면 1번, 2번을 비교했는데 2번이 졌다. 그 다음에 6의 38은 당연히 6의 40보다 작지, 맞지? 그래서 졌다. 자, 그 다음에 얘는 24의 20제곱인데 얘를 20제곱으로 만들어 보면 얘 2를 이쪽으로 곱해주면 얘는 36의 20제곱이 되지, 맞지? 따라왔습니까? 6의 제곱에 20제곱이니까. 그러면 36의 20제곱이 24의 20제곱 이겼다, 맞지? 그래서 얘도 이겼다. 그 다음에 5의 39제곱은 6의 40제곱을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밑도 작고 지수도 작잖아, 맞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비교하다 보면 가장 큰 수는 1번이 되겠습니다. 다시 188번으로 와서 A의 3x가 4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A의 6x는 A의 3x의 제곱이 될 겁니다. 그러면 A의 6x가 A의 3x의 제곱이니까 당연히 4의 제곱, 얘가 4라고 했으니까 답은 16이 되겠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192, 193까지는 했고, 자, 그 다음 197로 넘어가자. 자, 197. 자, 다음 식일 때 자연수 AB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2의 세제곱이고 2의 A제곱이 4분의 1이 나와야 된다. 그러면 4분의 1은 2의 제곱이기 때문에 밑에 나누어지는 이 지수가 3보다 이만큼 더 커야 될 겁니다. 그래서 A는 뭐가 된다? 5가 될 거다. 자, 그 다음에 얘도 지수로 바꾸면 4는 2의 제곱, 그 다음 2의 b제곱, 그 다음 32는 2의 5제곱입니다. 그게 8은 2의 세제곱이다. 자, 그러면 좌변을 정리를 하면 두 개 더하면 2 더하기 b가 되고 5는 빼야 되니까 b 빼기 3이 될 겁니다. 이게 2의 세제곱이랑 같아야 되니까 b는 6이 되겠다. A랑 b랑 더하면 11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98번. 자, 식이 성립할 때 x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X의 값을. 우선은 지수가 밑이 11로 동일하니까 우선은 11, 5 마이너스 2x에서 밑에 분모에 있는 지수를 빼야 된다. 맞지? 그럼 빼면 더하기 x 빼기 4가 될 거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11분의 얘는 1 마이너스 x가 되겠다. 그러면 121은 11의 제곱이 돼야 된다. 맞지? 그러면 1 마이너스 x가 2가 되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99번. 자, 다음 식을 만족할 때 자연수 AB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고 했다. 자, 여기에서 분배 법칙을 쓰면 어떻게 된다? 5의 B제곱, 그 다음에 X의 AB가 되고, 그 다음에 125는 5의 세제곱이 되고 X의 6제곱이 된다. 그럼 B는 당연히 뭐가 돼야 된다? 3이 돼야 될 겁니다. B가 3이면 6이 되기 위해서는 A는 2가 돼야 될 거다. 그래서 두 개 더하면 5. 자, 그 다음에 201번 보세요. 자, 24라는 것은 3, 8, 24니까 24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거기에 전체 5제곱이 있습니다. 분배 법칙 쓰면 2의 15제곱 곱하기 3의 5제곱이 된다. 그러면 당연히 A는 15, 그 다음에 B는 5가 될 겁니다. A에서 B를 빼버리면 답은 10이 되겠다. 그 다음 202번. 양수 A에 대해서 A제곱은 324의 세제곱일 때 다음을 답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 시키는 대로 해보면 우선은 324라는 것은 324는 자, 324의 세제곱을 2와 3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라고 했습니다. 자, 324, 3으로 나누면 308이 되지, 맞지? 3으로 나누면 108이 되고, 그러면 108은 27 곱하기 4가 되지, 맞지? 그러면 소인수분해 합시다. 이 상태에서. 그러면 324는 2가 두 번 들어가 있고 2의 제곱, 그 다음에 3이 네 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3의 4제곱, 81 곱하기 4 하면 되지. 그래서 여기 전체에 이제 세제곱이 있는 거기 때문에 분배 법칙 쓰면 2의 6제곱, 3의 12제곱이 된다. 됐습니까? 그래서 x는 6, 그 다음에 y는 12가 되겠다.
소인수분해 하라고 했는데 소인수분해 A를 소인수분해 하세요 했다. 자, 그러면 A가 뭐냐면 A제곱이, 잘 보세요. 자, A제곱이 지금 324의 세제곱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A제곱은 우리가 324의 세제곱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2의 6제곱 그 다음에 3의 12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얘가 어떤 수의 제곱으로 표현을 해야 된다. 그러면 어떤 수의 제곱으로 표현하려면 여기에는 2의 세제곱이 들어가야 되겠고 곱해서 6이 나오게 만들어야 되고 여기에는 3의 6제곱이 들어가면 되겠다. 그래서 A라는 값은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6제곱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답이 된다. 그 다음 211로 넘어가자. 211번. 자, 3리터 음료수를 컵 6개에 나누어 각각 같은 양으로 나누어 담았더니 한 개의 컵에 담긴 음료의 양은 이렇다. PQ를 구하라. 그러면 3리터의 음료수를 6개의 컵에 나눠 담았다고 했는데, 자, 이게 아니라 지금 단위가 뭐가 돼 있다? 3ml입니다. 그래서 3리터를 밀리리터 단위로 바꾸면 1000을 곱해줘야 된다. 그러면 나누기 6이 됩니다. 그러면 500이 되고 500을 우리가 소인수분해하면 500 하면 얘는 2의 제곱 그 다음에 5의 세제곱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P는 2가 되고 그 다음에 Q는 3이 돼서 Q에서 P를 빼면 답은 2번이 될 거다. 빼면 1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14번. 다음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yz에 대해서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3의 8승을 3의 8승을 3번 더했으니까 곱하기 3이다, 맞지? 그럼 얘는 3의 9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x는 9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얘는 4의 제곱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곱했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거듭제곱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 그러면 얘는 4의 제곱이 16인데 16의 5제곱이 되겠다. 그래서 y는 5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수의 거듭제곱에서 계속 거듭제곱, 거듭제곱이 되면 다 곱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2와 3 곱하면 6이 되고 또 2를 곱하면 12가 되지, 맞지? 그래서 좌변을 정립하면 11의 12제곱이 된다. 그래서 g는 뭐가 된다? 12가 될 겁니다. 그러면 얘를 전부 다 더하면 여기가 14에서 12 더하면 26이 되겠다. 그래서 최종 정답은 26.
자, 25번. 자, 자연수 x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3의 x를 놔두고 3의 제곱을 앞으로 빼면 얘는 9 곱하기 3의 x제곱이 될 거고, 3만 앞으로 빼면 3 곱하기 3의 x제곱, 그 다음에 3의 x제곱이 될 겁니다. 좌변을 전부 다 3의 x제곱만 뽑아낸 겁니다. 그러면 10, 그 다음에 13개가 있지, 맞지? 그래서 3의 x제곱이 13개가 있기 때문에 3의 x제곱 이렇게 된다. 자, 이게 얼마가 돼야 된다? 117이 되라고 했습니다. 그럼 117이 되기 위해서는 이 값이 뭐가 되면 된다? 9가 되면 되겠죠. 9, 3, 27. 그래서 3의 x제곱이 9가 되면 되니까 x는 얼마? 2가 되면 될 겁니다. 그래서 답은 자, 그 다음 자, 216번 다음을 계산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밑에 식부터 하나씩 정리를 합시다. 자, 이거 정리하면 얘는 3 곱하기 9의 제곱인데 9의 제곱은 3의 4제곱으로 바꿀 수 있지. 그러면 3의 4제곱으로 바뀌고 나서 3이 한 번 더 곱해주니까 이 밑에 식을 계산하면 뭐가 된다? 3의 5제곱이 된다. 그 다음에 이 식은 2의 5제곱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2의 6제곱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이 식은 3의 5제곱이 3의 5제곱이 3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3의 6제곱이 될 거고, 이 식은 4의 세제곱이라는 것은 2의 6제곱이죠. 2의 제곱이니까. 그럼 2의 6제곱이 하나, 둘, 셋, 4개가 있다, 맞지? 그러면 곱하기 4를 하면 얘는 2의 제곱이 될 겁니다. 그래서 2의 8제곱이 된다. 최대한 간단하게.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해버리면 분모에 남는 것은 2의 제곱이 남고 분자에 남는 것은 3이 위에 하나가 남을 거다. 그래서 최종 정답은 4분의 3이 되겠다. 그 다음 2의 10, 217번은 우리가 풀이했습니다. 이거는 217번은 풀이를 했고, 220번 2의 x제곱이 a, 3의 x제곱이 b, 5의 x제곱이 c라고 할 때 360의 x제곱을 LBC를 이용해서 나타내라고 했습니다. 자, 360부터 우선 소인수분해를 하자. 자, 360은 6, 6, 36에 10이 된다. 그러면 360은 어떻게 소인수분해할 수 있냐면 2가 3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3이 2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5가 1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하고 여기에 x제곱이라고 했다. 그러면 여기도 전체적으로 x제곱을 해야 된다. 자, 그러면 2의 3의 x제곱이니까 얘는 자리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2의 x제곱에 3으로 바꿀 수가 있다. 그 다음에 3의 2제곱의 x니까 얘도 마찬가지 3의 x제곱의 제곱으로 바뀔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여기는 5의 x제곱이다.
그럼 여기가 a라고 했으니까 a의 세제곱, 여기가 b라고 했으니까 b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c가 될 겁니다. 그래서 ABC로 나타내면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다. 곱셈 없애고 그냥 a 세제곱, b 제곱, c로 표현하면 됩니다. 그 다음 222번, 225번으로 넘어가자. A의 50제곱이, 2의 50제곱이 A라고 할 때 다음 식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2의 50제곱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하면 보세요. 2의 53제곱은 2의 50제곱에다가 3을 더한 거다. 그러면 3을 앞으로 보내버리면 이 식은 8 곱하기 2의 50제곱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2의 48은 이 식은 2의 50제곱에서 나누기 2의 제곱을 한 거죠. 그래야지 48이 나옵니다. 그러면 나누기 2의 제곱이라는 것은 4분의 1이다, 맞지? 그래서 4분의 1에 2의 50제곱이 될 겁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이게 이 식에서 이 식을 빼라고 했습니다. 지금 53에서 48을 빼라고 했지. 그래서 2의 53제곱에서 2의 48제곱을 빼면 우선 이 식을 정리하면 얘가 소문자 a라고 했기 때문에 얘가 8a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4분의 1a가 되겠다. 그러면 8a에서 4분의 1a를 빼면 되니까 4, 8, 32니까 4분의 31a가 될 겁니다. 그래서 k 값은 이 값이 바로 k 값이 된다. 그래서 답은 4분의 31. 그 다음 227번으로 넘어가자. 227번. 다음은 몇 자리 자연수인가? 220. 자, 223번. 223번부터 하면 2의 x제곱이 a이고 3의 x 더하기 1이 b이다. 그랬을 때 72x를 ab를 사용해서 나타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72는 9, 8, 70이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얘의 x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자리 바꾸면 2의 x제곱의 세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3의 x제곱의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위에서 우리가 알아내면 된다. 2의 x제곱이 a라고 했으니까 이 식은 a의 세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3은 없으니까 우리가 이 식에서 변형을 해줘야 된다. 이 식이 뭐냐면 3 곱하기 3의 x제곱이다. 그러면 이 값이 b라고 했으니까 3의 x제곱은 3분의 b가 될 겁니다. 그러면 3의 x제곱이 3분의 b가 되니까 3분의 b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 그러면 9분의 a 세제곱 b 제곱이 되겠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27번. 다음은 몇 자리 자연수인가 했다. 우선은 여기에서 2의 5제곱이 2의 5제곱이 4번 곱해졌다. 첫 번째 식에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5의 6제곱이 3번 곱해졌습니다. 그러면 2가 두 번 있으니까 2의 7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3은 앞으로 빼버리자. 자릿수 차지하는 데는 2와 5부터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5의 6제곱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짝수를, 이 수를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2를 한 개 이쪽으로 보내버리면 6이 되고 2의 6제곱, 5의 6제곱이 된다. 그래서 지수가 똑같으면 밑끼리 곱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얘는 10의 6제곱으로 바꿀 수 있다. 그러면 10의 6제곱이면 0이 몇 개? 6개입니다. 6자리. 거기에다가 6이 곱해지면 얘는 전체적으로 7자리 수가 될 겁니다. 그래서 6자리 한 자리에서 7자리. 그래서 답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228번. 다음은 몇 자리 자연수인지 구하라고 했다. 우선은 소인수분해부터 해서 2와 5를 찾아내야 된다. 6은 2의 9제곱, 그 다음에 3의 9제곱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2, 3. 그 다음에 5의 13제곱이고 분모는 3, 5니까 3의 6제곱, 5의 6제곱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식 깔끔하게 정리를 하자. 그럼 2의 9제곱, 그 다음에 3의 세제곱, 그 다음 빼버리면 5의 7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10의 거듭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2의 7제곱이랑 5의 7제곱은 따로 떨어뜨려 놓고 남은 것은 2의 제곱이 남았고 3의 세제곱이 남았습니다. 그러면 2의 세제곱은 4, 그 다음에 3의 27이다 맞지? 3의 세제곱은. 그러면 108이 된다. 그 다음에 얘는 10의 7제곱이다. 얘가 자릿수 0이 7개 차지하고 여기에 3개가 있기 때문에 2개 더해버리면 총 10자리 수가 됩니다. 그 다음 232번으로 넘어가자. 자, 다음 식을 정리해서 이제 ABC를 구하는 겁니다. 뭐 차근차근 하면 된다. 자, 우선은 여기에는 8, x 세제곱, y 6제곱, 그 다음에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고 4xy분의 1, 그 다음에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고 바로 계산하자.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3, 2, 6, x의 6제곱, y의 세제곱 분의 1이 됩니다. 자, 이 식 이제 정리하면 우선 8, 8 약분되고 숫자는 마이너스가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이렇게 적자. 자, 그 다음에 x는 밑에 7개가 있고 위에 3개가 있죠. 그래서 밑에가 더 많기 때문에 밑에 4개가 남을 거다. 자, y는 밑에 몇 개가 있다? 4개가 있다. 그런데 여기에 6개가 있기 때문에 위에 2개가 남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정리 다 됐네. A는 마이너스 4가 되고 b는 4가 되고 그 다음에 c는 2가 될 테다. 자, 그러면 다 더하면 4 마이너스 4 없어지니까 답은 1번. 그 다음 235번 10, 그 다음에 x의 4제곱 18 곱하기 x의 4제곱, 그 다음 y의 a제곱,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고 b의 제곱 x의 제곱 y의 제곱 분의 1이 되고 곱하기 역수 y 세제곱 3x 제곱이 된다. 자, 이 식 이제 정리를 하면 우선은 b제곱 밑에 남는 것은 b제곱 남고 위에는 x 4제곱, x제곱이랑 x제곱 없어지니까 남는 게 위식에는 x 우선 18은 남고 18에서 3 곱하면 40, 54, 숫자는 54가 남고 그 다음에 x는 얘랑 얘랑 없어졌으니까 x는 4제곱이 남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밑에는 y의 5제곱이 남고 위에는 y의 a제곱이 남았습니다. 그럼 이 식이 이제 이 식이랑 똑같아져야 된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y는 밑에 2만 남아야 되니까 a는 3이 돼야 되겠다. 맞지? 그래서 a는 3이 돼야 될 거고 그 다음에 a의 4제곱은 c는 뭐가 된다? 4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b의 상수항, 상수항이 아니라 앞에 계수 b의 제곱에 54가 6이 돼야 되지. 맞지? 그러면 6, 9, 54니까 b는 뭐가 된다? 3. 맞지? 플러스 마이너스 3인데 여기서 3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b는 3이 될 겁니다. 다 더해버리면 얼마가 된다? 10이 되겠다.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10.